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도 티하이입니다. 오늘은요, 제가 수업을 하면서 수강생분들한테 정말 많은 차와 관련된 질문을 많이 받는데요. 그 중에서 베스트 파이브 질문을 가져왔습니다. 아마 이 질문들 들으시면은요, 지금 영상 보시는 분들도 아, 나도 그거 차에 대해서 궁금했었는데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요. 또 차의 기본적인 상식이 되는 질문들이니까 오늘 티하이가 상세하고 명쾌하게 이 질문에 대한 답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티하이와 함께 한번 보러 가실까요? 네, 첫 번째 질문입니다. 선생님, 차를 샀는데 이 차를 잘 보관하는 방법이 어떤 방법이 있나요? 정말 많이 물어보십니다. 그렇죠. 비싸게 주고 산 차를 잘 보관해야지 향과 맛이 오래도록 유지가 되는데요. 보관하는 몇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 차를 보관하려고 하면은요, 공기가 통하지 않는 밀폐 용기에 보관을 하셔야 됩니다. 찻잎 같은 경우에는요, 공기 그리고 습도, 이 온도의 영향을 많이 받게 되는데요. 가장 추천드리는 거는요, 투명하지 않는 이런 틴 케이스의 차를 보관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또 꿀팁을 하나 말씀드리면은요, 우리가 차를 보통 마실 때 뚜껑을 열었다 닫았다 열었다 닫았다 자주 하게 되시면은요, 이 공기 중에 습기가 차의 신선도를 조금 안 좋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차를 사시면은요, 소분해서 나누어서 보관하는 것도 꿀팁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 두 번째 보관 방법 중에 하나가요, 이 찻잎은요 아주 고온에 약합니다. 그래서 햇빛이 있는 직사광선을 놔두거나 아니면 온도가 높은 곳에 놔두게 되면은요, 찻잎의 신선도나 맛과 향이 떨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서늘한 곳에, 직사광선이 없는 곳에 보관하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요, 이 찻잎 같은 경우에는요, 다른 향을 흡수를 잘 합니다. 그래서 향수나 방향제 옆에 있으면은요, 아마 찻잎이 그 향수나 방향제의 향이 흡수가 될 수 있어요. 그래서 항상 향이 있는 곳에는 피해 주시고요. 또 많은 카페에서 일하시는 분들이 실수하시는 것들 중에 하나가 커피랑 차를 같이 보관을 하게 되더라고요. 근데 커피 같은 경우에도 향이 무척 강하기 때문에 그러면은 찻잎에 이 커피의 향이 흡수가 될 수 있습니다. 커피와 차는 꼭 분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또 많이 물어보는 것들 중에 하나가 선생님, 냉장고에 보관해도 되나요? 인데요. 사실 우리가 차만 보관하면 냉장고는 괜찮겠지만은요, 그 냉장고 안에 분명히 다양한 식품들이 있을 겁니다. 그러면 그 식품의 향까지 흡수가 되기 때문에 냉장고도 비추입니다. 다시 한 번 더 정리를 해드리면은요, 공기가 통하지 않는 밀폐 용기에 서늘한 곳에 보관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향이 나는 것들을 피해서 보관해 주시면은 신선도 있고 향과 맛이 좋은 차를 보관을 잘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두 번째 질문 뭔가요? 아, 네, 두 번째 질문은요. 차와 허브차의 차이가 뭐예요? 많이 물어보셨습니다. 네, 차와 허브차에 대한 차이를 한번 설명을 드리면은요. 우리 오랜만에 만난 친구 보면 뭐라고 말해요? 아, 차 한잔 하자 이러면서 대추차도 마시고 자몽차도 마시고 캐모마일차도 마시고 다양한 차들을 우리가 통합해서 차라고 하지만은요. 사실 학문적으로 차라고 하는 거는요. 차나무에 자란 싹과 잎으로 만든 것만 차라고 합니다. 그러면은 차나무에서 자란 싹과 잎이 아닌 건 뭐다? 대용차, 티젠, 허브라고 하고요. 그러면 이 차나무에서 큰 범주로 몇 가지 차를 만들 수가 있을까요? 네, 바로 여섯 가지입니다. 어떤 차가 있냐고 하면은요. 백차, 녹차, 황차, 그리고 홍차, 청차 같은 경우에는 우롱차이고요. 흑차 같은 경우에는 흑차 안에 보이차가 있습니다. 그래서 차나무에서 이 여섯 가지만 만들 수가 있다고 해서 육 대 다류라고 해서 이것만 학문적으로 차라고 하고요. 나머지는 다 뭐다? 대용차, 티젠, 허브로 나뉘실 수가 있습니다. 조금 더 깊게 설명을 드리면은요. 이 차나무 한 그루에서 아까 말씀드린 육 대 다류를 다 만들 수가 있어요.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제가 이번에 하동에 차축제를 갔는데 하동에서 차나무 한 그루를 제가 선물을 받았습니다. 그럼 이 차나무가 저희 집 베란다에서 무럭무럭 자라고 있어요. 제가 여기서 한 주먹은 백차를 만들고요. 한 주먹은 녹차를 만들고 한 주먹은 홍차, 한 주먹은 우롱차, 한 주먹은 흑차인 보이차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녹차나무 따로 있거나 홍차나무 따로 있는 게 아니라요. 한 나무에서 여섯 가지 차를 다 만들 수 있습니다. 왜 그러냐고 하면은요. 간단히 한 번 더 예를 들어 설명을 드리면은요. 제가 마트에 가서 돼지고기를 샀는데 돼지고기를 구우면 뭐가 되나요? 네, 맛있는 삼겹살이 되죠. 돼지고기를 삶으면 뭐가 되나요? 네, 수육이 됩니다. 맞습니다. 차나무의 찻잎도요. 어떻게 가공하냐에 따라서 육 대 다를 나뉠 수가 있고요. 나머지는 다 뭐다? 대용차, 티젠, 허브라고 합니다. 나중에 차를 공부하실 때 가장 첫 번째 기초 상식이니까요. 오늘 이렇게 알아두시면은 또 차에 대한 좋은 상식 알아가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세 번째 질문 뭔가요? 아, 네, 세 번째 질문도 정말 많이 물어보는 질문입니다. 선생님, 차에는 카페인이 있나요? 입니다. <laughs> 네, 차에는 카페인이 있습니다. 제가 말하는 차는요, 아까 두 번째 말씀드렸던 차나무에 자란 싹과 잎으로 만든 거는 다 카페인이 있습니다. 바로 차나무의 주요 성분이 카페인이기 때문인데요. 그러면은 커피가 카페인이 많을까요? 차가 카페인이 많을까요? 어떤 게 많을 것 같으세요? 차요? 아, 네. 한번 잘 보세요. 여기에는요, 원두가 있습니다. 커피 원두 백 그램.
찻잎 백 그램, 백 그램 아니죠, 백 그램이라고 할게요. 알기 쉽게. 원두 백 그램, 찻잎 백 그램 있다고 하면은요, 원물 대 원물로 비교하면은 차가 두 배 정도 훨씬 카페인이 많습니다. 그러면 사람들이 놀래요. 어, 선생님, 차가 아무리 건강에 좋다고 하지만은 요즘에 커피 마셔도 저, 저 힘든데 차 마시면 안 되겠네요 하는데요. 하지만 있습니다. 원물 대 원물로 같은 비교할 때는 차가 두 배 정도 카페인이 많지만은요, 우리가 보통 아메리카노를 마실 때는요, 십 그램의 원두를 씁니다. 그럼 백 그램에 몇 잔이 나올까요? 열 잔의 커피. 차는요, 보통 우려 마실 때 이, 삼 그램을 우려 마십니다. 그러면은 사오십 잔이 나오기 때문에 실제로 조금 마실 때는 작게 섭취가 되실 수가 있고요. 또 중요한 게 있습니다. 차에 있는 폴리페놀 성분과 다양한 성분들이요, 우리 몸에 카페인이 흡수가 되는 것을 막아줍니다. 그래서 커피보다는 서서히 천천히 흡수가 되기 때문에요, 카페인이 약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도 한꺼번에 카페인이 들어오는 부분이 아니라서 조금 더 편안하게 차를 즐겨주실 수 있답니다. 그리고 또 많이 물어보는 것들 중에 하나가, 선생님, 녹차가 카페인 많아요? 홍차가 많아요? 보이차가 많아요? 하는데 정답은 저도 모릅니다입니다. <laughs> 왜 모릅니다라고 하냐면은요, 이 차에 우리는 물의 온도, 물이 뜨겁게 우리면 카페인이 많이 나오기도 하고요. 또 차의 양도 어떻게 마시느냐에 다를 수가 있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우리 차나무의 찻잎을 딸 때 싹과 가장 여린 잎이 카페인이 많습니다. 그래서 찻잎을 뜯을 때 싹과 여린 잎을 뜯은 차는 당연히 카페인이 많겠죠. 그런데 또 밑에 있는 잎일수록 카페인이 약하기 때문에 사실 이 안에 어떻게 찻잎이 들어갔냐에 따라서 또 물의 온도에 따라서 찻잎의 양에 따라 다 다르기 때문에 정답은 모릅니다가 맞습니다. 하지만은 기본적으로는 다 카페인이 있다는 부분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질문 또 뭔가요? 아, 네 번째 질문도 정말 또 많이 물어보는 질문 중에 하나입니다. 선생님, 저 집에 엄마가 차를 샀는데 유통기한이 지났어요. 이거 유통기한 지난 차 먹어도 돼요? 많이 물어보십니다. 사실 우리 식품법상 유통기한은 보통 이렇게 이 년에서 삼 년 기록이 되어 있는데요. 사실 유통기한 지난 차 마셔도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 근데 하지만이 있어요. 보통의 차들 같은 경우에는요, 일 년이 지나면은요, 신선도가 많이 떨어지기 때문에 향과 맛이 많이 떨어지게 됩니다. 보통의 차를 사게 되면은요, 일 년 안에 소비하는 게 차가 가장 맛있고요. 일 년 이상 지나게 되거나 유통기한이 지난 차는 마셔도 되지만은요, 향이나 맛이 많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보통 유통기한 지난 차들 같은 경우에는요, 시럽으로 만들어 마시거나 아니면 밀크티로 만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네, 그리고 다섯 번째 질문, 마지막 질문입니다. 어떤 질문인가요? 아, 네. 선생님, 비싼 차를 이렇게 여러 번 우려 마셨는데 마지막에 찻잎을 버리려니까 좀 아까워요 하시는 분들 많으세요. 네, 맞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도요, 보통 이렇게 비싼 차들 두 번까지 우려 마시다가 또 버리려니까 좀 아깝잖아요. 그런 찻잎을 활용하는 꿀팁 한번 말씀드릴게요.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차를 많이 우려 마시다 보니까 찻잎을 일단 모읍니다. 이거를 햇빛에다가 말립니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찻잎이 바삭바삭 말려지겠죠. 보통 한 이틀에서 삼 일 정도 햇빛에 말리니까 잘 말려지더라고요. 이렇게 말린 찻잎은요, 화분에다가 식물에다가 놔두시면은요, 천연 비료가 됩니다. 식물이 정말 잘 자라요. 그래서 천연 비료로도 한번 활용해 보실 수가 있고요. 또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요, 아까처럼 찻잎을 말려놓고 요런 틴 케이스에 넣으신 다음에 옷장이나 신발장 놔두시면은요, 차는 향기를 흡수하는 성질이 있어서요, 탈취제 효능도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같은 경우에는요, 미용에도 쓰일 수가 있는데요. 다 마신 찻잎을 한 번 더 우리세요. 우린 다음에 화장솜을 묻혀서 우린 물에다가 요렇게 한번 닦아주시면은요, 또 피부의 진정작용과 또 피부 미용에도 도움이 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저 아는 수강생분들 같은 경우에는요, 입욕제로도 많이 쓰기도 하기 때문에 목욕하시거나 우리 세안하시거나 아니면은 스킨 대신 한번 발라보시는 것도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활용 방안은요, 찻잎이 기름기 제거에도 아주 도움이 됩니다. 다 마신 찻잎에요, 스펀지 위로 올려놓고 후라이팬이나 이런 기름을 닦으면요, 기름이 정말 잘 지워져요. 마지막까지 찻잎을 활용하신다면은요, 또 알뜰하게 또 깔끔하게 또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차에 대한 베스트 질문 다섯 가지를 제가 말씀드렸는데요. 분명히 이 다섯 가지 질문 중에 한 가지 정도는 궁금한 게 있으셨지 않으셨나요? 네, 명쾌한 해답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혹시나 제가 말씀드린 이 질문에 대한 답변 중에 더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은요, 댓글에다가 적어주시면은 또 제가 한 번 더 영상을 촬영하거나 아니면은 댓글로 제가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티아이와 함께 차에 대한 상식 유익하셨나요? 유익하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티아이와 함께 맛있는 티타임 되세요. 감사합니다.